자, 보세요. 양띠는 을미생, 정미생, 기미생, 신미생, 계미생 이렇게 이름이 다섯 가지가 있어요. 모든 띠가 다섯 가지 이름이 있는데, 자, 이 을자가 무엇을 뜻하는지 우리가 공부를 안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해보자는 거예요. 요 을미생이 천구백오십오 년하고 이천십오 년이 되고요. 천구백육십칠 년생은 정미라고 그래요. 이름이 달라지네요. 이 앞에가. 뒤에는 똑같아요. 양띠니까 개미, 어, 여기는 이제 개자가 붙은단 말이에요. 자, 요런 내용이 뭔가 한번 볼게요. 천구백오십오 년생, 이천십오 년생은 을미년, 을미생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자, 미라는 것은 똑같죠. 양띠니까 당연히 미는 똑같은데 앞에 을자가 붙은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을자가 상징하는 게 무언가 한번 볼게요. 요 글자가 이렇게 부드럽게 생겼죠. 이렇게 뻗어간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쭉 뻗어간다는 뜻이에요. 쭉 뻗어간다. 이게 약간 스프링처럼 생긴 거거든요. 새처럼 훨훨 날아다닌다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쭉쭉 뻗어나간다 그런 뜻이에요. 사물에 비유하자면은 담쟁이 넝쿨, 넝쿨처럼 담을 타고 쭉쭉 넘어간다. 그 다음에 땅을 타고 쭉쭉 이동한다. 을자는 관계를 확장하는 에너지다. 그 다음에 행동으로 표출을 하고 이동으로 쭉쭉 나아가는 거다. 쭉쭉 나아가기 위해서는 사람들하고 부딪히면 안 되겠죠. 그래서 부드러운 에너지다. 그 다음에 쭉쭉 나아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의 인생이 개척하는 힘이 강해지겠죠. 그런데 이제 쭉쭉 나가다 보니까 인간관계에서 관계가 엉키고 그 다음에 오해를 받고 시기 질투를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런 거는 이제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공부하겠지만 그 정도만 알고 넘어가세요. 을이라는 것은 뭔가 통하는 거다. 개통시켜준다. 소통시켜준다. 또 소통시켜주니까 어떻게 했어요? 융통성이 있는 사람이다. 자, 쭉쭉 뻗어나간다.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인간관계가 부드러워야 된다. 그 다음에 눈치도 빨라야 된다. 이런 내용이 이 을자에 숨어 있는 거예요. 미는 뭐예요? 미는 제가 항상 왕을 가르치는 선생님이다. 그렇게 비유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미라는 공간은 가장 화려한 공간이잖아요. 오후 두 시니까. 그 다음에 계절적으로 따지면 칠월달 가장 화려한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이 미라는 것을 문화가 융성한 공간이다. 문화가 아주 번창하는 공간이다. 그런 시간이다. 이렇게 이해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문화 중에는 이제 종교. 이 양띠가 신과 인간을 연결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한 에너지에서 이 종교라는 속성도 이 양에서 많이 읽어내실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생명, 사람을 살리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음식과도 연결돼 있어요. 이 종교도 사실은 사람을 살리는 거고, 선생님도 교육을 통해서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정신을 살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문화공간에서 화려한 공간이니까 방송활동, 이런 것을 미가 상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을하고 미가 만나면은 어떤 작용이 강해지냐면 뭔가 길러내고, 양육이라는 거는 뭐냐면 음식이나 교육이나 활동이나 뭔가 제조, 만들어내는 행위를 통해서 인간을 키워내고 그 다음에 세상에 어떤 물품을 만들어내고 이런 작용을 한다는 뜻이에요. 을미 이런 뜻이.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항상 우리가 양띠를 생각하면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게 뭐예요? 연결고리다. 그 연결고리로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고 사람의 생각을 연결해주고 교육을 통해서 사람의 정신을 키워주고 종교를 통해서 사람의 정신을 키워주고 이런 것을 이제 연결고리라고 그래요. 연결고리가 있는 양띠는 항상 인생에서 희생 요소가 발생한다. 어떤 그런 관계에서 희생을 해야 될 때 양띠는 내가 연결고리라서 그렇구나, 그렇게 당연히 그냥 받아들이세요. 거기에서 너무 우울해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자, 양띠는 감정치료사다. 을미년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람의 감정을 어루만지는 힘이 대단히 뛰어나겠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인간관계에서 사람의 감정을 읽어내고 관계를 부드럽게 하는 힘이 있겠죠. 자, 그런 힘이 있다는 것을 느끼기만 하시면 돼요. 을미년생한테. 자, 이 에너지는 띠로 갖고 태어나는 순간 어떻겠어요? 평생 기본적으로 기질적으로 갖고 가는 거다 이거예요. 태어난 달, 태어난 날, 태어난 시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변동이 오겠지만 기질적으로는 이게 녹아 있단 말이에요. 그분의 아주 마음과 몸속에 아주 녹아 있다 이거예요. 자, 그것을 알고 가셔야 돼요.